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는 북한을 좋아하거나 북한을 찬양하는 인간들은 그냥 싹 다 북한에 보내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뭐 이재명 정부가 김정은하고 대화를 하고 싶어가지고 표류한 이제 어민들 그냥 이제 북한에서 받겠다고 안 했는데 막 원래 보냈습니다. 동해 바다에서 그냥 배에 태워가지고 강제로 보냈는데, 보내자고 마음 먹으면 보낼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소위 비전향 장기수라고 하는 이 안학섭이라는 사람이 북한에 보내달라 갑자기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의 나이가 구십오 세, 안학섭 씨를 포함해서 여러 명이 지금 간다고 하는데 통일부는 이 사람이 가겠다는 것을 검토하겠다. 그러니까 보내고 싶은 거죠. 그럼 왜 이 시점에서 비전향 장기수들이 또 가겠다고 난리를 치는 건지. 그러니까 이게 누군가 뒤에서 김정은과의 대화를 유도하기 위한 모종의 공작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김정은의 입장에서 안학섭의 영구 북한 입국, 자, 이걸 어떻게 생각할까? 이거는 이제 세 가지로 분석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뭐냐? 김정은이가 뚜껑이 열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구십오 세까지 대한민국에 살았다고 하는 것은 북한 인민들이 보면 이거는 완전히 황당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북한에서 예를 들면 반체제 운동하다가 체포가 돼가지고 감옥살이도 하고 뭐 살아나오기도 힘들지만 그런 인간이 천수를 다 누리고 구십오 세까지 살면서 그 사회에 살고 있다. 이 자체가 대한민국을 완전히 위대하게 만드는 이런 사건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 자, 평생을 대한민국에서 잘 살다가 다 죽게 돼가지고 이제 행색내기로 오겠다? 이거는 김정은 입장에서 보게 되면 이거 열받는 거죠. 어? 그렇지 않습니까? 아, 젊었을 때 오든지 죽든지 해야 되는 건데 다 죽게 된 송장이 돼가지고 지금 뭐 북한에 가겠다고 하는 것은 김정은이가 무슨 뭐 공화국은 뭐 쓰레기 처리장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천 년도 유월 오일 날에 김대중 정부 이제 정상회담 하고 나서 육십삼 명의 비전향 장기수들을 북한에 송환시켰습니다. 자, 육십삼 명이 평양 가서 어떻게 살았냐. 여러분, 김영삼 때 이제 리인모라고 있었습니다. 그 리인모가 그 사리원에 이제 북한의 그 선전용 감옥을 이제 방문시켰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리인모가 있었던 감옥하고 북한의 선전용 감옥하고 이제 어느 게 더 좋은지, 그러니까 북한을 찬양하게끔 가려고 만들어 놨는데, 리인모가 그때 사리원 감옥에 가가지고 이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이런 감옥에 있었으면 삼 년 만에 죽었을 것이다. 그때 김일성이나 김정일이나 막 리인모를 막 치켜 올리다가 이 말 한마디 때문에 그날 다음 날부터 리인모는 그냥 쑥 들어가가지고 유폐됐습니다. 자, 육십삼 명의 비전향 장기수 어르신들, 물론 이제 신념의 화신으로 이제 북한에 갔지만, 자, 말로만 듣던 이념하고 실제의 북한의 현실이라고는 이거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 아니겠습니까? 자, 대한민국에서는 사과를 먹는다고 하게 되면 매일 아침마다 사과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북한에서는요, 노동당 간부들, 중앙당 간부들도 매일 아침에 사과를 먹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왜냐? 그런 사과도 없을 뿐더러 공급량이 일주일에 뭐 매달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매일 아침마다 사과를 먹는다는 것은 꿈 같은 얘기인데, 자, 아무리 비전향 장기수라고 해도 이 사람들이 사과를 좋아한다고 하게 되면 아침마다 사과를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비전향 장기수의 공급 등급이 상급 정도 됩니다. 상급. 그러니까 일주일에 사과 한 세 알 정도가 나옵니다. 이것도 정상적으로 북한 경제가 잘 돌아간다고 할 때 나오는 것이고, 지금은 그냥 말로 공급되게 돼 있다고 뿐이지 사과 먹을 수가 없어요. 사과뿐이겠습니까? 먹고 싶은 거 아무것도 못 먹습니다. 자, 이 사람들이 그냥 이제 꿈속에서만 그리던 북한하고 살아본 북한하고는 이거는 하늘과 땅 차이고, 이거 대한민국의 북한 좋다고 주장하는 이 떨거지들, 지금 탈북자 김연희도 있는데 이 김연희 친북 성향의 탈북자도 또 있습니다. 얘네들 이재명 대통령님 싹 다 잡아가지고 북한에 다 보내십시오. 그냥 내가 납치가 돼가지고 뭐 한국에 왔다든지 이런 헛소리 하는 탈북자 일부 인간들 다 잡아가지고 김연희 포함해가지고 북한에 그냥 싹 다 보내자. 저는 보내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안학섭인지 이런 구십오 세가 나가지고 다 정신 못 차린 이런 영감님들은 그냥 북한에 가가지고 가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김정은 정권이 안 받습니다. 받을 이유도 없고, 그리고 이제 북한은 대한민국을 외국이라고 이제 표현했기 때문에 안학섭이는 외국인입니다. 외국인. 김정은 입장에서는 외국인인데 왜 외국인을 받겠냐? 그리고 통일부는 안학섭의 무슨 송환을 추진 검토해 보겠다. 아니, 검토한다고 무슨 김정은이가 말 듣습니까? 이건 말 되는 얘기를 해야죠. 예? 자, 어쨌든 그 표류한 어민 보내듯이 북한에 가겠다고 주장하는 인간들 그냥 바다에서 뛰어가지고 그냥 북한으로 다 보내놓으면 북한이 받든지 말든지 뭐 가겠지요. 예? 싹 다 보냈으면 좋겠다. 자, 이런 말씀을 여러분께 전달해 올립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